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핸드드립 전문가 과정에 대한 이야기와 커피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제 경험을 나누고 함께 꿈을 키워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처음 핸드드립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 단순히 맛있는 커피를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은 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답니다. 제가 수업에서 배운 원두의 종류, 로스팅, 추출 방법 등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커피의 맛과 본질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물과 물의 온도, 원두의 비율을 조절하면 커피의 맛이 달라졌고, 믹스커피를 즐겨하던 나의 입맛도 원두의 깊은 향과 풍부한 맛에 깊이 빠져들며 믹스커피와는 작별을 고했습니다. 핸드드립을 배우며 지역 축제 행사에도 참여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으로 인한 실수도 했지만 사람들과 소통하며 커피를 내리는 과정은 즐거웠습니다. 사람들의 다양한 요구에 맞춰 커피를 내린 경험은 나의 창업의 발판이 되어 주었고, 이 경험을 통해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며 어울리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잇는 따뜻한 장소가 될 그날을 기대하며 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까이에서 여러모로 도움을 주신 이희광님, 전상기님께도 감사드립니다.